안녕하세요. 꿈꾸는 마마입니다. 오늘은 훨훨 날아다니는 나비를 한번 접어볼게요. 이번에는 핑크색으로 나비를 접어볼게요. 저는 연한 핑크로 접을 거기 때문에 바닥에 연한 핑크색을 두고 접어주세요. 우선 네모로 반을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 중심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위아래쪽을 반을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그리고 또 방향을 바꿔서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다 되셨으면 여기 모서리를 가운데로 모아줄 거예요. 네 군데 다 한번 접어줄게요. 그대로 펼쳐주세요. 자, 여기서 아까 접어놨던 선 길쭉하게 여기 부분을 다시 한번 접어서 모아주세요. 여기 가운데 선에 보시면 가운데 선이 있고 여기 대각선으로 선이 하나 있어요. 이 부분을 밖으로 접어줄 거예요. 종이 벌어지는 부분을 살짝 잡으시고 여기 선 부분을 접어주세요. 밖으로. 반대쪽도 선 부분만큼 접어서 여기 종이가 위로 올라가 있는 종이를 아래로 눌러서 그대로 선 맞춰서 접어주시면 돼요. 약간 지붕 모양처럼 이렇게 집처럼 되었어요. 아래쪽도 똑같이 해줄 건데요. 방향을 돌려서 여기 나온 선 이거를 바깥쪽으로 접어줄게요. 여기도 여기를 벌려서 바깥쪽으로 그대로 여기 위에 있는 종이를 눌러주세요. 눌러주고 여긴 자연스럽게 뾰족해지도록 끝이 눌러 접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 아랫부분 이 부분만 한번 접어 내려줄게요. 여기 모서리를 잡고 여기 선에 맞추어서 한번 접어서 내려주세요. 이런 모양이 되었죠? 그럼 여기 지붕 부분은 뒤쪽으로 접어줄게요. 여기 선 부분까지 뒤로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제가 지금 손으로 씻고 있는 부분, 여기 뾰족한 부분, 여기를 살짝만 접어줄게요. 비스듬하게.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여기 부분, 두꺼운 부분, 여기를 세모 모양으로 한번 접어줄 거예요. 뒤집힌 세모처럼 접어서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대로 한 장만 펼쳐주세요. 여기서 이쪽 날개 부분도 뒤로 한번 접어줄게요. 여기 선 부분 맞춰서 날개가 서로 포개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대로 한번 펼쳐볼까요?
이렇게 되면 예쁜 나비가 완성되었어요. 아까 접어놨던 노란색과 분홍색 나비 되었어요. 어디에 붙이시게 되면 이렇게 나비 붙여주시고 여기에다가 더듬인가요? 그거 하나 그려주시면 더 예쁜 나비가 되겠죠. 나비 완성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